일단은 벤츠 EQC 배터리 오늘 분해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저희도 처음 보는 배터리고 뭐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셀도 어떤 거 사용되는지는 자세히 몰라가지고 일단 분해하면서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도 확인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벤츠 EQC 배터리 사양으로는 여기에 되게 조그맣게 나와 있는데, 일단 전압은 349V, 80kWh, 그리고 231A, 총 중량은 652kg 되어 있는데, 저는 뭐 구조 같은 거는 전반 열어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
자, 오전에 작업을 하다가 지금 중단이 됐는데요. 중단된 이유는 여기 이제 벤츠 배터리 팩의 중간에 이 육각으로 되어 있는 렌치들이 박혀 있는 곳이 네 군데가 있는데, 얘네들이 잡고 있어가지고 이게 안 풀려집니다. 그래서 가지고 있는 육각 렌치를 푸는 이 공구는 지금 32mm짜리가 지금 최대 사이즈로 갖고 있어서 이게 안 맞았어요. 그래서 풀 수가 없었고, 이게 전동화 되든지 아무튼 이게 굉장히 강도가 좀 강하게 시켜진 상태에서 수작업으로 이제 뭐 풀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좀 저희 또 현지 시내에 나가서 공구를 좀 사갖고 왔습니다. 이게 36mm짜리인데, 저번에 36mm짜리가 맞을 것 같아서 그래서 해보니까 좀 맞아요. 그래서 이렇게 푸는 작업을 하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계속 이어서 오전에 하던 그 작업 계속 이어서 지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2단계로 더 분해를 한번 해봐야겠다. 이 모듈 안에 들어있는 배터리까지도 전부 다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, 그때 한번 다시 한번 teardown을 한번 더 하는 걸로, 예. 네. EQC 모델의 배터리 팩 덮개를 그냥 오픈해서 외부 구조를 보는 것까지 오늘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